1대1 대응이 성립하여야 역함수가 성립하는데, 자, 이 두 가지가요, 약간 헷갈려 보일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 성질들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역함수를 한 것을 또다시 역함수를 한다는 뜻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Y equal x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있다 해요. 그것의 역함수를 구한다 할 때 이 x를요, y로 보는 것을 우리는 역함수라 그러죠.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1. 자, 이게 한번 역함수를 취한 것입니다. 얘가 그러면 뭐죠? f inverse입니다. 얘를요, f inverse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것을 한 번 더 역함수를 취한 거예요. 이것을 y로 다시 봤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랬더니 얼마죠? Y는 저 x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얻어진, 자, 얘네 결과를 뭐라 합니까? F 인버스의 인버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랬더니요, 원래 함수하고 동일해졌죠? 그래서 역함수를 취한 것에 또 역함수를 취하게 되면 원래 함수가 된다라는 뜻이고, 자, 얘는 함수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여기는요, 값에 대한, 함수 값에 대한 이야기로 한번 봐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F에다가 x를 집어넣어요. 가령 3을 넣었다 해볼까요? 3을 여기다 넣으면은 4가 나오죠. 4를요, 역함수에다 넣었더니 3이 나왔다라는 뜻입니다. 자, 결국엔 뭐죠? 이까지를 하나의 또 다른 함수로 보겠다는 건데, 그것을요, 항등함수로 보겠다. 왜요? 3을 넣으니 3이 나오니까 이것을 우리는 항등함수다 할 수 있다. 또요, 이렇게 하더라도 항등함수가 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것과 이것은 같은 것이냐라는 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엄격히 말하면 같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데요. 근데 넣을 수 있는 값이요, 다릅니다. 넣을 수 있는, 여기에다 넣을 수 있는 것은, 자, 정의역에 있는 x 값을 넣는 것이고, 여기에 넣는 것도 역시 이 정의역이긴 하지만 여기서의 정의역은 거꾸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의 정의역은 y의 값을 우리는 정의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둘 다 항등함수가 되긴 한데, 자, 대입하는 값이요, 제한적으로 다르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자, 이것은요, 함수를 역함수 한 것에다가 또 함수를 적용했다. 그래서 새로운 함수가 나왔는데 그게 원래 함수하고 같더라라는 뜻이고요. 자, 얘는 함수와 역함수를 합성했더니 항등함수가 나오더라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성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f가 x에서 y로 가고요. 자, g는 y에서 x로 가는 함수입니다. 1대. 자, g 합성 f가 항등함수이고, fg가요, f 합성 g가요, 항등함수이다이면, 자, g는요, f의 역함수다라는 성질이 성립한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증명하자면, 자, 우리가 1대1 대응도 확인을 해줘야 되고, 자, 그리고 G의 결과가 F 인버스인 것을 확인해줘야 되는데, 자, 이것이요, 항등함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우리가 확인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자, G라는 것에 대해서 F가요, 자, 오른쪽으로 적용해 볼 때 누구를요? 자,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F 인버스의 F 인버스 G는요, 자, I, Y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아, 그것을 한 번 더 써야 되네요. 누구를요? F 인버스의 iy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자, 그럴 때 있잖아요. 요까지가 뭐가 됩니까? 항등함수가 되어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g는 자, 이렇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이 경우 우리가 자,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거 한 가지만 성립하면은 되는 걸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둘 다 만족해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내가 자세히 보이진 않았는데, 자, 이것에서 우리는 1대1 대응인지 아닌지 사실은 확인을 해야 돼요. 만일에 이 한 가지만 주어져 있는 이런 경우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은요, 자, 이게 역함수 관계다라고 볼 수 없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자, f라는 함수가 0과 1로 구성되어 있고, 자, 1로 가는 이런 함수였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F가요. 자, g의 경우는 만일에 1에서 1로 가는 이런 함수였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G를요. 자, 거기다가 f의 gx를 넣었다 생각해 볼게요. 자, g에 어떤 값을 넣으니까 1이 나왔다네요. f1은 어디로 갑니까? 1로 가죠. 그죠? 자, 그러면 원래 넣었던 1하고 동일한 결과가 나온다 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예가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f가 역함수가 존재하는 것인가요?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반례가 있을 수 있다란 이야기입니다. 근데요, fx, gx가요, 1대1 대응이라는 말 조건이 주어져 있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자, 이런 1대1 대응이기만 하면 우리는요, 뭐가 존재하죠? 역함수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양쪽에다가 좀 전에 보인 것처럼 이렇게 적용했고, 그 다음 오른쪽에도 f 인버스에다 항등함수를 적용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까지가 항등함수가 돼요. 그죠? 항등함수가 되고 g 이렇게 될 것이고, 자, f의 인버스 항등함수 이렇게 됩니다. 항등함수는 적용 하나하나 똑같은 결과를 가지죠? 자, 그래서 g는요, f 인버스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고요. 자, 주어진 조건이 있냐, 1대1 대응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매우 잘 판단해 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자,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알려볼게요. X에서 Y로의 함수, Y에서 Z로의 함수가 모두 1대1 대응이다라는 조건이 있을 때입니다. 자, 그때 합성함수죠. 거기다 인버스를 적용할 때 결론 이렇습니다. F에다 역함수 써주고 그 다음에 G의 역함수 써주고 순서가 바뀐 것 같아요. 그죠? 이것을 유심히 잘 봐야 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G에다가요. 자, F0를 적용했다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결과가 얼마입니까? 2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까? 이때 잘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간 경우요. 자, 일단 두어보고 G2의 결과는 일단 얼마입니까? 4가 되죠? 자, 이때도 이렇게 갔습니다. 이제 거꾸로 오는 과정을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거꾸로 와요.
자, 거꾸로 오는 것을 볼 겁니다. 자, 그러면요, 2라는 것은 G 인버스의 4였을 겁니다. 자, 그리고요, 자, 이 경우도 2라는 것이 이렇게 거꾸로 온다라고 할 때, 그죠? 자, 그거는 뭐죠? 0이라는 것은, 자, F 인버스의 2였을 겁니다. 그죠? 이 0이라는 것이, 자, 요 F0이 2였었으니까 2에서 거꾸로 오는 거니까요. F 인버스의 2였을 겁니다. 자, 거꾸로 4에서부터 0을 찾아오는 방법, 거꾸로 오는 경우에 식을 적자면 아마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예요. 자, F 합승에다가 인버스에 4를 적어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것을 우리가 조금 전에 어떻게 계산했냐면, 자, G 인버스를 먼저 적용했습니까? F 인버스를 먼저 적용했습니까? G 인버스를 먼저 적용했죠? 그렇기 때문에 G 인버스를 오른쪽에다 적어야 되고, 그 결과를 받아서 F 인버스에 지금 적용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결과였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얘네의 합성함수의 역함수는요. 자, 어떻게 해요? G 인버스를 먼저 적용하고 그 결과를 F 인버스에 넘어 가져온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적어줘야 된다는 거 꼭 한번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결과를 이용해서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1차 함수 구조로 되어 있네요. 자, 이럴 때 이 값을 찾아라 라고 했는데, 자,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자, 이것을 나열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자, 이렇게, 자, 전체를 뭐라고 적으면 되겠습니까? G를 먼저 적는 것이 아니라 F 인버스를 먼저 적습니다. 자, 그리고 G 인버스를 적었어요. 그리고 전체를 괄호해서 3 이렇게 했네요. 자, 우리가 성질에서요, 합성함수 성질에서 결합법칙이 성립했었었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얘네를 먼저 연산해주고, 자, 이렇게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쵸? 이런 계산을 하겠답니다. 자, 그러면 요까지는 항등함수고, 그죠? 자, 거기다가 뭔가를 연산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의 답은요, G 인버스의 3을 찾으면 되는 것이었는데, 자, 이 값이 뭔지 몰라요. 그냥 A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자, 그 값의 뜻은요, G에다가 A를 넣으면 3이 된다. 이 뜻이었었죠? 자, 그래서 G식 여기다가요, 자, A를 넣었습니다. 2A 플러스 1이하가 3이라는군요. 자, A가 얼마입니까? 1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찾고 싶은 게 요 A였습니다. 그죠? 자, 그러므로, 1이라는 것을 답으로 적어주면 정답. 이렇게 찾아줄 수 있답니다.